레위기 10장 10절은 레위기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절입니다. 레위기 교훈의 핵심이라 그러죠. 레위기 신학의 근간이라 얘기하면서 구약을 지배하는 가르침 중에 하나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복된 가르침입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두 가지 분별할 게 뭡니까? 거룩함과 정결함을 분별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 평생 잊어지지 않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이게 우리의 삶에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통틀어서 주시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분별하다라는 뜻을 살펴봐야 됩니다. 인식의 작용은 기본이고요, 너무나 분명하게 판단이 되어서 그대로 행해지는 겁니다. 당연히 행하는 겁니다. 머리가 익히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이 익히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게 분별입니다. 몸이 될 만큼 명쾌하게 구별하고 있지 않고 대충 하고 있다는 뜻도 되는 거죠. 레위기 10장 10절 가장 중요한 레위기 신학의 핵심에서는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몸이 익힐 정도로 분별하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몸이 행할 정도로 정확하게 인식하며 행하라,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분별이 되어져야 돼요. 제사장이 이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다 망하는 겁니다. 제사장만 망하는 게 아니고 그 공동체가 다 망하는 거예요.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제사장이 잘못돼가지고요, 거룩한 거, 속된 거 구별 못하고, 정한 거, 부정한 거 구별 못하고, 자기만 못한 게 아니라 백성들이 구별하는 것을 못하도록 가리고 있었고, 그런 상태가 어떤 상태라고 얘기하냐면 성소가 더럽혀졌다 이렇게 선포해야 되는데 내가 더럽혀졌다, 여호와 자신이 더럽혀졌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뭐냐면 거룩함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런데 레위기의 원리에 의하면 세상에 속한 것은 거룩한 게 없어요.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은 거룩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제사장밖에 거룩한 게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거예요. 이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도 거룩하게, 그냥 정결한 정도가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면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특권과 축복을 대제사장이신 온전한 제사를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복음 중에 복음인 줄로 들으시고 받으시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